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2014년 2월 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5절에서 21절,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의 올바른 태도. 어제 어린 사무엘을 부르신 하나님, 이 사무엘은 이제 하나님과의 교제와 사귐이 시작되고 이 주의 말씀을 듣고 이 땅을 살아가는 모습으로 또 사역자로 쓰임받기 시작합니다. 먼저 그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 말씀하신 내용을 엘리가 어떤 내용이냐고 듣길 원합니다. 엘리 집안을 멸망시키겠다는 말씀이기 때문에 사무엘이 쉽게 엘리에게 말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엘리는 협박까지 하죠. 그러면서 말하라고. 그래서 그 내용을 다 있는 대로 말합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들은 다음에 여전히 이렇게 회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종교적인 표현이라고 할까요? 오늘 말씀 보면은 그 얘기를 듣고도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이게 끝입니다. 참 안타까운 엘리와 엘리 가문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하나님을 이제 알기 시작하고 하나님 음성을 듣기 시작하고 하나님과 반응하기 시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기 시작한 사무엘은 아주 유명한 이 사무엘의 모습을 성경에 그려줍니다. 19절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할렐루야. 이런 모습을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모습에도 이러한 사무엘의 모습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우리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가 하나님이 한국교회와 함께 계시고 한국교회를 통해서 하시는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그런 일이 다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저 같은 목회자, 사역자들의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님 말씀이 온전히 증거되는 통로가 되기 원하고, 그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은 그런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신다. 아주 저의 마음을 강하게 도전하고 터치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결국 여기까지 왔을 때 이 모습은 마치 성령의 촛대가 옮겨진 모습이죠. 엘리에게 있었던 촛대가 이제는 사무엘에 옮겨진, 하나님은 엘리와 일하지 않으시고 사무엘과 일하신다는 모습을 알 수 있는데, 이런 모습을 사람들이 압니다.
다 일일이 말해주고 광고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통해 말씀하시는 게 맞구나라는 것을 사람들도 안다는 것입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그 다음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자기를 나타내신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계시하신다라는 것이죠. 이 계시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 우리가 붙들고 있는 하나님 말씀, 성경이죠. 그러니까 이미 이 구약과는 다른 차원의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구약 시대에 있었던 이 하나님의 사람들만큼도 못 산다면 그것은 부끄럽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이미 경험한 그 사건이 이루어진 이후에 살아가는 우리들, 또 성령의 부으심으로 성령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우린 더 강력한 하나님의 계시를 이미 받고 받을 수 있으며 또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시는 그 성령을 통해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태도와 중심을 옳게 하고 또 하나님께 겸손히 무릎 꿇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 예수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도 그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놀랍게 쓰임받는 강력한 세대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또 간절히 기도하게 되는 것은 다음 세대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없을 만큼의 강력한 이 말씀의 통로, 주의 계시에 쓰임받는 통로로 쓰임받는 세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미 요엘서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자녀들이 하나님의 꿈과 이상과 환상을 보게 되고 청년들이 하나님의 꿈을 보고 아비들도 주의 꿈과 환상을 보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쓰임받는 세대, 그 세대가 이루어졌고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또 그렇게 이루어지는 통로가 이 방송을 보는 모든 여러분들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멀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이 계십니다. 또 손에 붙들고 있는 66권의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여러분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기대하면서 겸손하게 회개하고 또 순종하면서 쓰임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오늘도 일평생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